내가 자주 먹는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티셔츠를 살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지도가 엉터리야. 저기 길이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걸로 표시되어 있는데 없어. 숙소 앞에 있는 뭐 사당 같은데 한번 들어가 볼랍니다. 탈로가지가 우리나라 거랑 비슷하기도 하고 가운데 괴물, 까만 괴물 같은 가면도 있고 전통 공예품. 아니야, 뿔로 만든 공예품. 여기는 목걸이, 팔찌, 귀걸이, 여자들 장신구네. 여기도 팔찌가 있고. 진짜 잘 만들었다. 색깔은 뭘로 입혔나? 여기는 귀걸이. 국가 역사 문화 건축 및 예술 유물 김응안 사원이라고 되어 있네요. 내가 자주 먹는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Xài ít đá nhá.
돼지 껍데기 튀긴 거, 그리고 게 내장가, 아, 저기 게 알 같아. 게 알, 그리고 뭐 어묵 비슷한 거, 그리고 튀긴 두부, 이렇게 튀긴 두부. 하여튼 뭐가 많이 들었어요. 맛있게 생겼어요. 여기다 야채를 듬뿍 넣고 고추, 마늘 넣고 고추기름 넣고, 어제 못 보여드렸던 거 무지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오늘도 호안끼엠에 나왔네요. 혹시 하노이 도착해갖고 숙소 체크인 시간까지 시간이 남을 때 여기 벤치도 많으니까 여기서 시간 보내기 참 좋습니다. 오늘은 티셔츠 좋은 거 사는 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디서나 파는 거는 흔한 거 말고 How much is this?
350.
350? 이 가게에 오시면 품질이 아주 좋은 티셔츠를 살 수가 있습니다. 거의 다 대나무 섬유로 만든 거고, 여기는 어디서나 파는 그 흔한 면티가 아니고 거의 다 대나무 섬유로 만든 거라 엄청 품질이 좋습니다. 일반 면티 값의 거의 2배 정도 돼요. 여기가 다른 데보다 싸네요. 25만 동까지 해준다니까 대나무로 만든 거. 다른 데서는 35만 동이었는데 여기 싸고 잘해줍니다. 그리고 모두 다 품질이 좋은 옷만 팔고, 나중에 설명란에 내 주소를 알려놓을게요. 알려줄게요. 14 항봉 호안끼엠 Factory Outlet. 여기서 파는 제품이 다 품질이 좋고 가격도 다른 데보다 훨씬 싸게 팔고 진짜 좋아요. 신발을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가 떨어져 나가버리고 망가졌네. 한참 다를 때까지 쓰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이 사야 되겠네. 커피보다 훨씬 싼 맥주 2잔 마시고 이제 신발 사러 갑니다. 신발은 저 호치민 가서 사려고 그랬는데 이게 다 망가져 갖고 지금 사야 되겠어요. 맞는 길이라고 한참 가다 보니까 엉뚱한 데로 가고 있네. 이놈의 길치 왜 이런지 몰라. 나는 한번 갔던 길도 한 바퀴 뺑 돌면 동서남북을 몰라요. 어딘지. <laughs> 아, 참. 신발 가게 오기는 왔는데 이게 사본 적이 없어 갖고 이게 정품인지 아닌지 알 수가 있나. 물건은 다 꽤 좋아 보이는데 너무 많아 갖고 어떤 디자인이 나올려나. 다 정품 같아 보이긴 하는데 그냥 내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고르는 게 제일 낫겠네. 좀 색다른 거 사볼까? 이거 괜찮아 보이네. 무게를 한번 보고. 무거워. 안 돼. 그러면 뭐를 살까? 나이키 이것도 색깔이 딱 마음에 드는데 이건 너무 무거워. 생고무창이라 너무 무거워. 그래도 뉴발란스 이게 제일 좋아 보인다.
어디 갔지? 이거. 이거 괜찮아 보이네. 무게도 가볍고 좋네. Do you have this in USA?
USA?
Yeah. 네, 이 디자인으로 사이즈가 있나 한번 찾으러 갔습니다. 조금 전에 거기 65만 동이니까 가격은 엄청 싼데 insole 있잖아요. 안에 그 바닥. 그 insole 보니까 오리지널이 아니에요. 너무 허접해. 겉에는 똑같이 생겼는데 안이 너무 허접해 갖고 안 사기로 했어요. 근데 정품 물어보니까 정품은 얼마더라? 거의 한국 돈으로 20만 원이 넘네. 너무 비싸. 다시 한번 찾아보려고 해. 여기도 신발이 짝퉁인데 한 개는 그래도 디자인도 그렇고 insole이 조금 다른 것보다 나은 것 같아. 그래서 좀 비싸게 부르네. 싸게 좀 하나 살려고. 롯데백화점 가려다가 우연히 눈에 띄어서 들어온 데인데 카파, 이탈리안 브랜드 카파를 파네요. 내가 산 게 이거, 이 색깔 마음에 들어요. 신발도 편하고. 119만 9천 동. 샌들도 있고 티셔츠 까만 거 이 모양 괜찮네. 이것도 카파, 이탈리안 브랜드. 그리고 바지 하나 딱 마음에 드는 게 있는데 때가 탈까봐. 디자인은 참 좋은데 색깔도 그렇고. 맨날 자가용 타고 다니고 기사 있으면 저런 색깔, 밝은 색깔 사도 참 멋있는데 안 됐네요. 아, 새 신을 샀는데 비가 엄청 오네. 신발 색깔도 밝은 색상이라 비 오면 이거 다 버리는데 큰일 났네. 비가 와도 갑니다. 어차피 내가 신발이 이것까지 두 켤레밖에 없어갖고 비가 와도 신어야 되니까 뭐 언젠가는 신을 거. 뭐 새 신발에 물 묻히긴 그렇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가야죠. 열심히 갑니다. 그러면 백화점 가는 버스 타느라고 엄청 멀리 왔더니 또 숙소까지 한참 걸어가야 돼. 에이씨.
그래도 뭐 시간은 엄청 많으니까 남는 게 시간이라. 그래도 이 서쪽으로 한참 오니까 멋진 데도 많네요. 식당도 아주 조명도 멋있게 돼 있고. 아, 이게 철길이구만. 기차 지나가면, 아이, 기차 지나가면 저거 하는데. 철길로 가볼까? 아, 여기 한번 오고 싶었는데 잘 됐네. 우연히 잘 찾았네. 이 철길로 계속 쭉 가면 아마 거기 나올 거예요. 길 방향이 보니까 같은 방향이야. 비 오는 날 이 철길 걷는 것도 운치가 있고 괜찮아요. 우산을 들면 엄청 거치장스럽고. 잘 왔네. 참 산책하기 좋은 길입니다. 햇빛 쨍쨍 쬐는 낮에 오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게 좀 비는 와도 훨씬 낫네. 이게 비가 와서 땅이 젖으니까 땅 색깔도 그렇고 이 철길 색깔도 약간 반짝반짝 빛나면서 엄청 멋있어요. 진짜 잘 찾았다. 오고 싶었는데 어딘지 몰라갖고 지도에 찾기 귀찮으니까 그냥 안 오고 있었는데 멋있습니다. 쭉 끝까지 가면 아마 그 숙소 근처 나올 것 같아요. 가게들이 없어지니까 좀 불안하네. 내려가는 길이 어디나 어디 찾아야 되겠는데, 내려가는 길을. 아무것도 없어. 내려가는 계단도 안 보이고, 뭐 언젠가는 나오겠지. 내려가는 길이 없는 줄 알았더니 저 앞에 가면 내려가서 숙소로 호안끼엠 근처로 가는 길이 있어요. 다행이다. 길 잊어먹고 한참 가야 되는 줄 알았네. 아, 이 지도가 엉터리야. 저기 길이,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걸로 표시되어 있는데 없어. 그래서 밑에 상인들한테 물어보니까 도로 돌아가래. 아이고, 다리도 아픈데 진짜 이거 뭐야.
아, 결국 여기 돌아왔네요. 아, 힘들어. 요 서양인 둘도 저쪽으로 내가 간 길로 쭉 가려고 그래서 내가 길 없다고 도로 돌아가라고 얘기해 줬어요. 아, 좋은 경험이었어. 이게 어두워서 잘 나올래나? 오늘은 선지가 들어간 쌀국수, 선지하고 뭐 죽순하고 뭐가 많이 들어갔어요. 여기도 맛이, 국물이 아주 깔끔하고 선지가 들어가도 아주 맑고 좋아요. 그 고추하고 마늘 식초물에 담궈 놓은 거, 이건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이 돼지고기 이렇게 뭉쳐 놓은 거, 이거는 식감이 아주 희한하게 꼬들꼬들하고 뭐라 그래야 되나, 씹히는 식감이 아주 좋아요. 어떠한 국물 음식도 이렇게 깨끗하게 비웁니다. 항상 잘 먹네. 이 할머니가 얼굴을 못 알아보고 5만 동을 받으려고 그래. 그래서 가까이 가서 뭐라 뭐라 그러니까 얼굴 딱 보더니 아이고 4만 동 딱 받네요. 모르는 사람한테는, 외국인한테 조금씩 더 받기도 하나 봐요. 여기 시장이 엄청 커요. 야채부터 뭐 없는 게 없어. 진짜 커. 지금 거의 파장인가 보다. 문 닫은 데도, 노점에 문 닫은 데도 많네. 여기 큰 무슨 도매시장이 있는데 그 앞에 있는 시장이에요. 재래시장. 시장 걸어다니면서 구경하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아주. 그리고 베트남에는 이 어묵을, 이게 어묵이거든요. 무지무지 크게 만들어. 두껍고. 여기도 어묵 가게. 동그란 것도 있고, 오토바이는 볼 필요도 없어요. 지들이 알아서 피해가니까. 참 재밌네. 그리고 저기, 여기 이 거리에 조금만 이렇게 한 몇 미터만 가면 담배 도매로 보루로 파는데, 한 갑씩 파는 거 사는 거보다 훨씬 싸요.
마이크를 띄려다가 잘못해서 손에 미끄러져 땅에 떨어졌는데 오토바이가 확 밟아버렸어. 그래서 잘 되네. 튼튼하게 튼튼해. 바퀴를 꽉 눌렀는데. 여기 이쪽에는 과자 도매상들. 그리고 조금 더 가면 저기는 술 파는데, 세계 와인 같은 거 하고 위스키, 뭐 맥주도 팔고 당연히. 여긴 술 파는데. 여기도 술 파는데.